경제적 자유로 가는 가장 빠르고 확실한 길. 보도 섀퍼 부의 레버리지. 돈을 버는 5가지 방법. 별은 둘로 나뉜다. 별의 오른쪽에는 직장인 즉 노동자, 그리고 프리랜서라는 두 가지 소득 분야, 왼쪽에는 전문가, 기업가, 투자자라는 세 가지 소득 분야가 위치한다. 나는 여기서 두 가지 사항을 설명하고자 한다. 첫째, 학교에서는 주로 별의 오른쪽에 위치한 분야만 준비하도록 가르친다. 대부분 학교에서 좋은 직장인, 프리랜서가 될 수 있는 법을 배운다. 정작 성공적인 투자자, 기업가, 전문가가 되는 방법은 거의 접하지 못한다. 둘째, 별의 왼쪽에 있는 분야가 돈을 더 많이 번다. 예컨대 기업가의 수입은 직장인 혹은 노동자보다 월 평균 약 5배 이상이다. 투자자는 자신의 돈이 스스로 돈을 벌도록 굴릴 수 있다. 전문가는 자신의 특수 지위를 이용해 크게 인정을 받는다. 자신의 일에서도 쉽게 만족감을 느낀다. 무엇보다 전문가로 포지셔닝하는 방법을 모르는 사람이 버는 수입의 여러 배에 달하는 많은 돈을 번다. 지금보다 100% 이상 더 많이 벌기. 별의 어느 분야에 있든 고소득으로 향하는 열쇠는 자신을 전문가로 포지셔닝하는 것이다. 포지셔닝에 필요한 원칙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활용하지 못하는 사람은 자신이 인생에서 얼마나 중요한 것을 놓치는지 간과하게 된다. 나아가 자신이 누렸어야 할 결실의 일부분만 수확하는 데 그친다. 또한 자신이 원래 누릴 수 있었던 부유한 삶과는 멀어진 채 최소한의 생존과 관련된 문제와 맞서 싸우기도 해야 한다. 나는 3년 안에 얼마를 벌 수 있을까? 질문의 대답에 접근하는 방식은 두 가지다. 첫 번째, 자기 자신을 살펴보는 것이다. 자신의 교육 수준, 능력, 현재 상태 등을 분석한 후 자신이 생각하는 금액이 얼마나 현실적인지 판단할 수 있다. 즉, 자신의 상태를 토대로 목표를 추론하는 방식이다. 주로 학교에서 계획을 세우라고 가르칠 때 이 방식을 사용한다. 하지만 이렇게 접근한다면 극적인 변화 없이 예전의 고리타분한 상태에 머무르게 될 위험이 있다. 인생에서 크게 성공한 사람들은 두 번째 방식으로 접근한다. 그들은 자신의 상태를 살피지 않고 자신이 이뤄내고 싶은 그림, 곧 비전을 바라본다.
그리고 자신의 비전을 실현하려면 어떤 사람이 돼야 하는지 심사숙고한다. 다시 말해 성공한 사람들은 자신의 목표와 현재 상황을 별개로 구분해 바라본다. 그들은 자기 수준에 맞춰 목표를 설정하면 결국 제자리 걸음밖에 하지 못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다. 목표를 우선적으로 정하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노력하는 방법도 있다. 단, 자신이 어느 정도 성장한 상태에 한한다. 돈을 버는 규칙은 어떻게 달라졌나? 달라진 돈 버는 규칙 12가지를 정복하라. 규칙 1. 일회성이 아닌 다회성 수입이 필요하다. 과거의 규칙. 노동을 통해 매월 단 한 번만 돈을 번다. 최대한 임금이 많은 직장을 찾아 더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 돈을 잘 번다. 새로운 규칙. 한 번의 노동으로 여러 번 돈을 번다. 창의적으로 생각하고 위험을 감수하며 한 번의 노동으로 최대한 평생 돈을 벌 수 있는 길을 찾는다. 규칙 2. 지금 하는 일은 판매가 가능한가? 과거의 규칙. 가장 중요한 재산은 노동력이다. 그러므로 노동력을 최대한 팔아야 한다. 새로운 규칙. 새로운 시대에는 무엇보다 아이디어가 가장 중요한 자산이다. 아이디어를 어떻게 하면 팔 수 있을지 고민하라. 규칙 3. 시대에 맞는 롤모델을 찾아라. 과거의 규칙. 안정적인 지위를 지닌 사람 혹은 의사나 변호사처럼 현실적인 롤모델을 찾아라. 이러한 직업은 성실해야지만 이룰 수 있다. 새로운 규칙. 일하면서 즐거움을 느끼는 사람을 롤모델로 삼아라. 당신의 능력과 성향이 어떠한지 곰곰이 생각한 뒤 그와 관련된 경력을 쌓는다. 규칙 4. 자신의 안정은 스스로 마련하라. 과거의 규칙. 기업과 국가가 우리를 보살펴준다. 당신은 돈을 안전한 곳에 투자해야 한다. 가장 중요한 투자는 집이다. 새로운 규칙. 자신을 스스로 보살펴야 한다. 더 이상 책임을 위임할 수 없다. 직접 자신의 부를 축적해야 하며 그 과정에 따르는 위험도 감수해야 한다. 집은 투자가 아니라 사치다. 규칙. 이기기 위한 게임을 하라. 과거의 규칙. 위험을 피해야 한다. 위험은 그저 불필요한 상황만 초래한다. 자고로 잃지 않는 게임을 해야 한다. 새로운 규칙. 이기기 위한 게임을 해야 한다. 그러기 위해 위험도 감수해야 한다. 규칙 6. 실수해도 괜찮다. 과거의 규칙. 실수는 나쁘다. 어리석음의 증거이자 미래의 고통이다.
새로운 규칙. 실수는 누군가 살아있다는 증거이며 미래를 위한 투자다. 성공으로 가는 길은 언제나 실수를 넘어가야 한다. 규칙 7. 계속 배우고 성장하라. 과거의 규칙. 학습은 실제로 학교와 교육과정을 통해 이루어진다. 학교 공부는 제법 힘들고 전혀 재미가 없다. 학교 공부가 끝나야 직장 생활이 이어진다. 새로운 규칙. 누구나 평생 동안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해야 한다. 학교를 떠난다고 해서 학습 과정이 끝나진 않는다. 매 순간 마주하는 사회 우등생의 공부를 학습해야 한다. 규칙 8. 자신의 직업을 새롭게 창조하라. 과거의 규칙. 지속성은 좋은 것이다. 계속 우승하고 있는 말이라면 절대 갈아타지 말아야 한다. 새로운 규칙. 더 개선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때때로 과거에서 완전히 벗어나 새로운 일을 찾아내야만 한다. 규칙 9. 돈 벌기는 일종의 게임이다. 과거의 규칙. 돈을 버는 일이란 원래 힘들고 재미가 없다. 성실하고 정직한 사람은 열심히 그리고 부지런히 일한다. 새로운 규칙. 당신이 사랑하는 일을 하라. 당신에게 게임처럼 느껴지는 일을 찾아라. 그래야 잘할 수 있고 돈도 충분히 많이 벌 수 있다. 그때 비로소 삶의 질을 누리게 될 것이다. 규칙 10. 장점을 강화하라. 과거의 규칙. 사슬은 가장 약한 곳에서 끊어진다. 그러므로 약점을 없애는 것이 중요하다. 새로운 규칙. 최고의 소득으로 이르는 길은 자신이 지닌 장점을 확대시키는 것이다. 규칙 11. 약점을 해결할 방법을 찾거나 강점으로 바꿔라. 과거의 규칙. 모나지 않은 성격이 성공을 가져다 준다. 새로운 규칙. 치명적인 약점을 보완할 해결책을 찾거나 강점으로 전환한다. 대부분의 유능한 사람도 여러 약점을 갖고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여라. 규칙 12. 일하고 배우고 포지셔닝하는 것은 전부 하나다. 과거의 규칙. 결국 생계를 책임지는 밥벌이 수단은 노동시간이다. 다른 무엇보다 지금 여기에 집중한다. 새로운 규칙. 업무 시간을 세 종류로 구분한다. 일상 업무, 학습, 전문가로서의 포지셔닝.
노동시간의 최소 10%를 학습에 20%를 포지셔닝을 위한 시간에 활용한다. 나머지 70%는 일상 업무를 위해 활용한다. 사실 가장 이상적인 비율은 3분의 1대 3분의 1대 3분의 1이다. 일과 임금을 대하는 5가지 사고방식. 1. 누구나 독립적이다. 모두가 자기 자신을 위해 일한다. 그 누구도 사장을 위해서 일하지 않는다. 당신이 일하는 이유는 돈을 벌고 일해서 재미와 의미를 느끼기 위해서다. 당신이 어떤 일을 하건 자기 자신을 하나의 기업으로 바라보면 도움이 된다. 자신을 항상 독립적인 기업으로 여겨라. 당신의 능력을 팔아야 하는 상품으로 인식하고 고용주를 고객으로 바라보라. 이런 태도를 취할 때 당신의 사고는 한층 자유롭고 강력해진다. 2. 항상 당신이 버는 만큼 얻는다. 많은 사람이 자신이 받는 임금보다 자신의 가치가 훨씬 더 높다고 주장한다. 그렇지 않다. 정확히 말해 더 많이 성과를 달성할 때 당신도 더 많이 받게 될 것이다. 타인에게 종속돼 있고 희생자 역할을 맡을수록 자신이 직접 결정하는 권한도 축소된다. 그러면 결국 돈을 더 적게 벌게 된다. 3. 게임 규칙을 잘 알아야만 돈 버는 게임에서 이길 수 있다. 게임 규칙을 만드는 주체는 바로 시장이다. 시장은 모두에게 동일한 환경이다. 결코 누군가를 선호하지 않는다. 시장은 누구에게도 불리하지 않다. 이것이 시장의 원리다. 단 게임 규칙을 모르는 사람에겐 엄청난 불이익이 기다릴 뿐이다. 4. 당신의 임금에 꼭 정해진 규칙은 없다. 세상에 절대 변하지 않는 법칙이 있다는 말에 속지 말기 바란다. 모든 규칙을 만든 것은 사람이다. 다시 말해 모든 규칙은 사람에 따라 변할 수 있으며 당신이 규칙을 바꿀 수도 있다. 당신이 행하는 노동의 가치를 측정하는 객관적 척도도 존재하지 않는다. 당신의 가치는 항상 주관적이다. 다시 말해 노동력의 가치를 평가할 수 있는 객관적 권리를 지닌 사람은 없다는 말이다. 당신을 고용한 사장은 물론 당신에게도 없다. 가치를 평가할 수 있는 전반적인 기준이 없는 대신 당신의 임금은 다음의 세 가지 기준을 근거로 정해진다. 사장이 평가하는 당신의 가치, 당신이 평가하는 자신의 가치, 당신의 협상 능력. 5.
당신의 임금은 인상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번 것이다. 지금 당신은 근무하는 기업에 얼마나 기여하고 있는가? 당신은 기업에 얼마나 필요한 인재인가? 협상의 위치는 당신이 지닌 지식과 역량이 기업의 수요와의 관계에서 얼마나 희소성을 띠는지에 따라 달라진다. 여기서도 객관적 척도가 존재하지 않으므로 네 번째 사고방식이 적용된다. 당신의 과제는 현재 일하고 있는 기업의 사장이 당신의 가치를 깨닫도록 하는 것이다. 당신이 자신과 자신의 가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협상 실력이 얼마나 좋은지도 전적으로 당신에게 달려있다. 고소득자들이 지키는 15계명. 누구나 성공을 뒤쫓는다. 성공을 위한 규칙이 있듯이 성공적인 고소득자가 되기 위해 앞서 말한 5가지 사고방식 외에 15가지 계명이 있다. 다음의 15계명이 돈을 더 많이 버는 길의 토대가 된다. 제1계명. 최선을 다한다. 행동하라. 항상 최선을 다하라. 당신이 좋은 경력을 쌓는데 도움이 될 만한 조언을 한 가지 하겠다. 다음 업무를 맡으면 기업의 경영진 전체가 그 일에 주목하고 있고 그 일에 당신의 승진이 걸려있는 것처럼 처리하라. 제2계명. 수입을 창출하는 활동을 한다. 파레토 법칙을 수입에 대입하면 당신이 일하는 근무 시간의 80%가 낭비되거나 적어도 최적으로 활용되지 못하고 있다는 말과 같다. 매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지는 못하는 활동이 무려 80%나 된다는 말이다. 서류 정리, 물류 시스템 구축, 업무 환경 조성, 사무용품 구매, 전화 통화, 강의, 우편물 정리 등 정말 많은 일을 하지만 정작 수입을 창출하는 데는 필요 없다는 말과 같다. 직업마다 수입의 규모를 결정하고 소득을 창출하는 핵심적인 업무가 있기 마련이다. 가장 먼저 그러한 임무를 찾아 집중해야 한다. 제3계명. 도움과 기쁨을 함께 나눈다. 모든 고객을, 사장을, 동료를 도와줘라. 주변에서 사랑받는 사람으로 거듭나라. 당신이 충분히 발휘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라. 승진하는 사람의 80%가 아래에서 위로 밀어주는 역할을 하고 단 20%만이 위에서 끌어주는 역할을 한다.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는 사람은 주변에서 밀어주는 힘을 받아 위로 오르기가 그만큼 수월하다. 제4계명. 자신이 하는 모든 일을 사랑한다. 당장 열정적으로 뛰어들기 힘든 일을 하고 있다고 해서 자신이 맡은 업무에 무기력한 희생자가 돼서는 안 된다. 때때로 당신에게는 자신이 깨닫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큰 힘이 있다. 무언가를 결정하는 것은 바로 당신 자신이다. 어떤 사고방식을 가지고 일을 해낼지 결정하는 것은 순전히 당신에게 달려있다.
제5계명. 학습하고 지속적으로 성장한다. 세상에는 자신이 무엇을 배워야 하는지 모르는 사람이 많다. 나는 그런 사람들에게 말하고 싶다. 그냥 전부 다 배워라. 모든 분야에서 계속 공부하라. 전문 가정 능력을 키우면 당신은 더 많은 돈을 벌게 될 것이다. 하지만 인격이 개선되면 부자가 될 것이다. 예를 들어 전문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보디랭귀지, 효과적으로 프레젠테이션을 할 수 있는 수사법, 마케팅 기초 지식을 비롯해 판매를 촉진하는 법 등을 공부하라. 또한 학습에서 재미를 찾을수록 배움은 더 쉬워진다. 그러니 사회 우등생이 되기 위해 끊임없이 공부하라. 미래에 대한 투자는 자신의 미래를 보장하는 최고의 선택이다. 제6계명. 게임을 하듯 진지하지만 재밌게 일한다. 진지하고 책임감 있게 하지만 약간의 거리를 두고 게임에 참가하라. 승리를 바라되 절대로 경직되지는 마라. 또 한 가지 결코 잊지 말아야 할 사항이 있다. 분명 일은 중요하다. 하지만 재미를 찾으려면 좋아하는 취미처럼 대해야 한다. 일은 당신에게 돈을 가져다 준다. 진지하면서도 어느 정도 편안하게 접근할 수 있다면 당신은 일하면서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을 것이다. 제7계명. 장점을 강화한다. 단 자신을 너무 혹사시켜선 안 된다. 아무런 재미 요소도 발견할 수 없고 자신의 능력에 부합하지도 않는 무언가를 오랫동안 해야만 한다면 차라리 다른 일을 할당받을 수 있는지 알아보는 것이 좋다. 당신의 소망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최악의 경우 이직마저도 염두에 둘 필요가 있다. 제8계명. 자신감을 키운다. 개인의 성공은 자신감이 얼마나 되느냐에 좌우된다. 결과적으로 당신의 수입은 자신감과 직접 비례한다. 자신이 이룬 성과의 가치를 판단하는 것은 자신에게 달려있다. 자신이 임금 인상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다고 생각한다면 임금을 올릴 수 있는 기회를 찾아야 한다. 이때 자신감이 있어야 한다. 제9계명. 제대로 집중한다. 제1계명처럼 만약 최선을 다하고 싶다면 항상 한 가지 일에 집중해야 한다. 동시에 여러 가지 일을 하면 훨씬 효율적이라는 생각은 아주 잘못된 생각이다. 지금 자신이 하고 있는 일에 녹아들 정도로 집중하면 재미를 찾을 수 있다. 인간은 지금 자신이 하고 있는 일에 완전히 전념하지 않는 한 많은 것을 해내지 못한다. 제10계명. 긴장감을 잃지 않고 일한다. 모든 일을 최대한 신속하게 완수하라. 당신은 분명 자신에게 주어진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일이 고무줄처럼 늘어난다는 사실을 앞에서 확인했다.
나와 회사의 모든 직원이 업무에 활용하는 수일이라는 약어를 소개하고자 한다. 이는 가능한 한 최대한 빨리의 줄임말이다. 일을 하다 보면 종종 시간 제한을 두지 않는 편이 더 나을 때도 있다. 최고의 마감 일정은 수일을 따르는 것이다. 제11계명. 공개적으로 반박하지 않는다. 당신은 완전히 부당한 이유로 사장에게 질책을 당한 경험이 있는가? 그럴 때일수록 공정의 덫에 빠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우선 스스로 이렇게 질문하라. 내가 원하는 것은 공정함인가? 아니면 성공인가? 당신에게 모든 것을 감수하라는 조언을 하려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정반대다. 하지만 현명하게 대처해야 한다. 사장이 부당한 질책을 쏟아낸다면 분명 다른 무언가에 화가 났을 가능성이 크다. 지금 눈앞에서 화를 내고 있는 상대방에게 따지려 든다면 분노만 키울 뿐이다. 차라리 그럴 때는 침묵을 선택하는 편이 현명하다. 어떤 경우에도 다른 사람들 앞에서 사장의 발언에 반박하지 말아야 한다. 그 대신 몇 시간 후 사장을 찾아가 당신이 잘못을 초래한 원인이 아님을 입증한다. 이때 최대한 사실에 근거해 설명하고 감정적으로 빠지지 않도록 주의한다. 제12계명. 큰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한다. 마음이 넓은 사람은 자기 자신을 지나칠 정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 지구는 나를 중심으로 돌지 않는다. 나라는 존재는 우주의 시간 속에서 그저 한 줄기 바람에 지나지 않는다. 잊지 마라. 사고의 크기가 당신이 버는 수입의 크기를 결정한다. 제13계명. 전적으로 책임을 감수한다. 직업의 품격은 회사가 당신에게 무엇을 주느냐가 아니라 당신이 회사에 무엇을 기여했느냐에 따라 달라진다. 당신은 직장의 희생양이 아니다. 자신이 처한 상황을 어떻게 전개시키느냐는 전적으로 자신에게 달렸다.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 핑계를 대며 변명하지 마라. 항상 그에게 한번 맡기면 그 일은 다 처리됐다고 생각해. 라는 평판을 쌓을 수 있도록 준비해야 한다. 제14계명. 상대에게 약점이 아닌 강점을 보여준다. 당신을 보는 사람이 없더라도 항상 태도를 바르게 하고 정돈해야 한다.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당신을 지켜보는 눈은 더 많을 수 있다. 꼭 다른 사람의 눈을 의식하지 않더라도 올바른 태도의 성과는 매우 좋을 것이다. 제15계명. 임금 인상을 요구한다.
지금까지 설명한 계명을 모두 잘 지킨다고 해서 당신의 임금이 자동으로 인상되는 경우는 극히 드물 것이다. 하지만 실망하거나 언짢아하지 마라. 심지가 부족한 사람만이 정의의 덫에 쉽게 빠진다. 제15계명과 함께 알려주고 싶은 조언은 당신에게 돈을 안겨주는 것은 사장의 임무가 아니라는 것이다. 임금 인상을 바란다면 당신이 먼저 적극적으로 다가가야 한다. 없는 게 아니라 단지 타이밍이 좋지 않았던 것일 수도 있으니까 말이다. 타인과 갈등에 빠지는 것을 피하려면 동물 행동학. 스르르 엘리베이터 문이 닫힌다. 올라갈 층을 누른다. 스릉스릉 엘리베이터가 올라간다. 장난감 병정처럼 나란히 서서 모두 문 쪽을 바라본다. 뒤통수, 뒤통수, 뒤통수만 뚫어져라 노려본다. 어떻게 세계의 거의 모든 사람들이 엘리베이터에서 이렇게 한결같은 모습을 연출할 수 있는 걸까? 이 물음의 답을 찾으려면 곧 인간과 동물의 행태를 비교 연구하는 동물 행동학을 살펴야 한다. 호주에서는 캥거루들이 서로 복싱을 하며 싸움을 벌이는 광경을 종종 볼 수 있다. 그런데 한동안 주먹다짐을 벌이던 캥거루들은 어느 순간 마치 누군가 중재라도 한 듯 평온을 되찾고 조용히 줄을 지어 앉아 모두 같은 방향을 바라본다. 동물학자들은 이 기묘한 행동을 다음과 같이 설명한다. 캥거루들은 서로 반대가 되는 태도를 지워버리려 싸움을 벌이고 주변 환경 지각을 통일함으로써 평온을 되찾는다. 일렬로 앉아 한 방향을 바라보면 마주보지 않기 때문에 더 이상 흥분할 일이 없이 평온해지는 것이다. 바로 이런 원리는 인간들이 좁은 공간에 몰릴 때에도 적용된다. 좁은 엘리베이터 안에서는 사람들 사이의 간격이 좁아서 서로 강렬한 자극에 노출된다. 우리는 대략 80cm 정도 타인과 거리를 두어야 상황을 편안하다고 여긴다. 대개의 경우 엘리베이터를 포기하기란 어렵다. 결국 우리는 태도를 상황에 맞추는 수밖에 도리가 없다. 캥거루와 똑같이 행동하는 게 답이다. 문을 향해 초점을 맞추고 집단적으로 앞 사람의 뒤통수를 바라봄으로써 직접적인 자극을 주고받을 위험을 모면하는 것이다. 갈등에 빠지는 것을 피하려면 제3의 것에 함께 집중하면 된다. 이런 원리는 엘리베이터 바깥에서도 통한다. 예를 들어 서로 적대감을 갖는 그룹이라 할지라도 공동의 목표가 생기면 얼마든지 화해할 수 있다. 서로가 실력 행사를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더 이상 신경을 쓸 필요가 없기 때문이다. 창피한 상황을 재빨리 모면하는 법조명 효과. 가장 친한 친구의 생일 파티.
마실 거 좀 가져올게. 당신을 몇 분 뒤 한아름 음료수를 안고 돌아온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바닥에 떨어진 냅킨 한 장을 보지 못했다. 중심을 잃으면서 우아함은 장렬하게 사라지고 당신은 테이블 모서리에 부딪혔다. 와장창 소리를 내며 잔과 병이 바닥에 떨어졌다. 이럴 때 당신이라면 무슨 생각을 할까? 무슨 일 있었지? 당장 땅바닥으로 꺼져 없어져 버리고 싶다. 뭐, 그렇게 심각한 건 아냐. 5분 뒤에는 아무도 기억하지 못할걸. 보통의 사람들은 대개 이런 상황에서 땅바닥으로 꺼져 없어지는 쪽을 택한다. 흥미로운 물음은 지금부터다. 다른 사람들은 이 상황을 어떻게 볼까? 주변 사람들 대다수는 사건을 그저 잠깐 신경 쓸 뿐 더 이상 아무 생각도 하지 않는다. 우리는 보통 다른 사람이 자신에게 보여주는 관심과 주목을 아주 과대평가한다. 심리학은 이런 현상을 스포트라이트 효과라고 부른다. 실제로 그런 것보다 훨씬 더 강력한 주목을 받는다고 믿는 현상이다. 스포트라이트 효과는 자기중심주의와 관련이 깊다. 우리는 자신이 하는 모든 일을 특히 강하게 인지한다. 그런 탓에 다른 사람들 역시 우리를 주의 깊게 관찰하고 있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사실은 다르다. 다른 사람 역시 자기중심주의와 씨름하기 때문이다. 스포트라이트 효과는 창피한 상황에서만 일어나는 게 아니다. 좋은 순간에도 우리는 실제보다 사람들이 우리를 더 주목한다고 믿는다. 그래서 나중에 내가 한 일이 별로 주목받지 못하거나 아예 무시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면 크게 실망을 한다. 다른 사람이 내가 하는 일에 별 관심이 없다는 사실은 분명 쓰라리다. 그러나 동시에 해방감도 준다. 스포트라이트 효과를 염두에 두고 행동하면 두 가지 방향으로 도움이 된다. 우선 그렇게 쪽팔리는 일은 없다. 사람들은 자신에게 몰두하느라 나를 신경 쓰지 않기 때문이다. 다음으로 세상이 오로지 나만 뚫어져라 바라보는 게 아님을 깨닫는다. 이런 깨달음은 묘한 해방감과 편안함을 준다.